연합하여 동거하는 새벽묵상 5월 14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요한1서 4장 7절에서 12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어느 부부가 12월 31일 보신각 타종방송을 보고 있었습니다. 종소리가 울리자 남편이 아내에게 담담히 말했습니다. 우리 이혼하자. 남편은 그 길로 집을 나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몇 날 며칠 밤을 새웠습니다. 그렇게 열흘쯤 지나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이 운영하던 회사가 많이 어려워져서 그랬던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이 미웠지만 앞으로 1년 동안 무조건 남편의 편이 되어주고 위해주겠다고 결심하고선 작은 일부터 실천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남편이 집안일을 함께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부부 사이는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아직도 많은 빚으로 힘들긴 하지만 부부는 신뢰와 희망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아내는 상대방이 미워도 내가 먼저 챙겨주고 이해하려고 애쓸 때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음을 깨달았다면서 남편과의 관계로 고민하는 지인들에게 이렇게 조언해 준다고 합니다. 딱 1년만 남편의 편이 되어봐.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해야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 까닭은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분을 경험할 수 있고 그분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 방법이 사랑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나와 타인을, 더 나아가 세상을 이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려는 사람은 이미 사랑을 하는 사람이고 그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말은 우리 신앙의 목표가 사랑에 있다는 뜻이며 신앙의 모든 결론이 사랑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음을 믿습니다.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혐오와 편 가르기를 그치고 서로를 존중하며 귀하게 여기는 훈련을 계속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으로 살려 하고 있습니까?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듯 나도 남을 이롭게 하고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늘 모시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아들 보내주셨네. 그 아들 믿는 자마다 자녀된 권세 누리네. 독생자 예수의 보혈 모든 죄에서 자유케 죽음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네. 예수 이름 안에 나의 구원이 있네. 예수 이름 안에 모든 능력이 있네. 승리하신 주 이름, 그 이름 높여 찬양해. 영원하신 주.
이름, 그 이름 앞에 경배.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아들 보내주셨네. 그 아들 믿는 자마다 자녀된 권세. 예수 이름 안에, 예수 이름 안에 나의 구원이 있네. 예수 이름 안에 모든 능력, 예수 이름 안에 나의 구원이 있네. 예수 이름 안에 모든 능력, 승리하신 주 이름, 승리하신 주 이름, 그 이름 높여 찬양해. 영원하신 주 이름, 그 이름 앞에 승리하신 주 이름, 그 이름 높여 찬양해. 영원하신 주 이름, 그 이름 앞에 경배. 주 이름 앞에 경배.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의 이름 찬양해. 주의 자녀 삼으셨네. 세상 권세 다 이기네. 소리 높여 모두 외치세. 할렐루야. 우리 목소리 높여 고백합니다. 주의 자녀, 주의 자녀 삼으셨네. 세상 권세 이기네. 소리 높여 모두 외치세. 할렐루야. 주의 자녀 삼으셨네. 주의 자녀 세상 권세 다 이기네. 소리 우리 모두 외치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승리하신 주 이름, 그 이름 높여 찬양해. 영원하신 주 이름, 그 이름 앞에 승리하신 주 이름, 그 이름 높여 찬양해. 영원하신 주 이름, 그 이름 앞에 경배.